안녕하십니까, 최송죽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화장실 변기에 비누 거품을 그득히 채운 거 혹시 보신 적 있나요? 저는 봤습니다. 제가 저희 동네에 그 습지 공원이 있습니다. 그 생태 습지 공원이 있는데 그걸로 이제 운동을 나갔다가 한국에 금방 왔을 때입니다. 운동을 나가서 지금 쭉 가는데 우리 그 습지공원 나가는 데는 땅이 걸어가는 이게 길이가 북한처럼 이렇게 흙으로 어, 쑥비레를 이렇게 깐 땅입니다. 그러니까 콘크리트를 안 했으니까나 포장도로가 아니니까나 거기로 가면 딱 그 북한 거리를 걷는 것 같단 말입니다. 북한 도로처럼 돼서. 그래서 제가 거기를 나가기 정말 좋아하는데 한번 나가다가 처음으로 거기 그 습지공원에 나가니까 화장실이 있어서 화장실에 들어가는데 화장실 툭 들어가는데 보니까나 아니 화장실 그 변기 안에 글쎄 비누 거품이 그렇게 꽉 차 있지 않습니까? 아 그래, 아 이거 청소하는데 내가 잘못 들어왔구나. 그죠? 그 처음 화장실 들어왔다 까꾸로 나왔단 말입니다. 나와서 두 번째 화장실에 지금 또 들어갔다. 옆에 그 화장실에 두 번째 칸에 또 두, 들어갔는데 두 번째 칸에도 또 거기 거품이 그득하더란 말입니다. 그래 화장실 들어 이를 못 보고 대비 나왔습니다. 다시 나와서 지금 아 어떻게 화장실 보지? 그리고 왔다 갔다 하다가 아 어떻게 내가 오늘 화장실 여기 운동 나왔다는데 심통이 화장실 청소하는 날에 왔다고. 진짜 그 변기 안에 비누 거품이 그득이 있더란 말입니다. 그래 나와 있는데 어떤 사람들이 막 왔다 갔다 하며 화장실 들어가는데 그 사람들은 화장실 볼일 다 보고 나온단 말입니다. 아, 저분들은 저 청소해도 보는데 왜 나는 왜 못 보지? 아 이상하다 이상하다 하다가 가만히 생각하다가 그 다음에는 그 대담하게 지금 화장실 그 습지공원에 그 매점이 있습니다. 그 매점에 가서 물어봤습니다. 아 사장님, 저기 화장실에 저거 지금 청소하느라고 저기 매 저기 거품이 그두간가 이렇게 비누 거품이 많은 것 같은데 저거 언제 저 화장실 사용하는가? 지금은 사용하면 안 되겠죠? 저 비누 청소를 언제 끝냅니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그 사장님이 막 웃으시던 게, 아 저기 가면 그냥 들어가 봐도 된다고 저 수세식으로 저거 하는데 그 거품이 그대로 화장지가 없이 그냥 보면 물도 안 지고 그냥 나오면 된다고 해서 어 그런 화장실도 있는가고 저거 냄새 안 나는가 하니까 하나도 냄새 안 나다 가면 일단 들어가 보라는 기란 말입니다. 그래 들어가 봤는데 정말 있지 않습니까? 그 비누 거품이라고 생각한 게 비누 거품이 아니고 수세식으로 거기다 거품이 있어서 자체로 어 볼일 보면 종이를 안 써, 종이를 우리가 화장지를 쓰지 않습니까? 화장지를 가져다가 옆에다 놓기만 하면 그 수구소리 거기다 여치 않고 그 화장, 그 화장지를 버리는 그 휴지통에다 넣고 물을 내리지 않답니다. 우선 암만 차도 물 내리는 게 없는데 거기다 썼답니다. 이렇게 이거는 수세식으로 된 변기인데 그 친환경으로 깨끗하게 이렇게 사용해도 된다는 게 말입니다. 야, 저는 세상에 너무 신기했습니다. 제 짧은 생각으로 비누로, 그러니까 저희들 화장실 청소할 때는 비누로 막 이어서 이렇게 막 거품 나서 이렇게 막 청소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그 생각하고 그 청소하는 청소를 미처 비누로 그거 물을 뭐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화장실이니까 아마 비누 거품으로 거기다 물을 이렇게 어, 그러니까 냄새로 제거하느라고 오래 풀어놓고 있는 줄 알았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고 그 화장실은 그 비누 거품이 그대로 정화돼서 그 밑으로 그냥 쑥 나가고 볼일 보면 그 비누 냄새 하나도 없고 거품이 그대로 내려가면서 다 깨끗하게 제거되답니다. 저는 너무 놀랐습니다. 세상에 이런 화장실도 있고 이런 변기도 있는가. 그러지 않아도 대한민국에 와서 화장실에 들어가서 정말 깜짝깜짝 놀란 일이 너무 많은데 얼마나 깔끔하게 하고 그 화장실 자체가 냄새 하나도 없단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 신기해서 한 번씩 그 꼭 운동 나갈 때는 우정이 쨍까. 아, 우정이란 말은 북한 사투리입니다. 일부러란 뜻을 우정이라고 말합니다. 그래, 어, 일부러 그 화장실을 보려고 우정이 쨍까. 그 어, 운동 나갈 때마다 그 습지공원에 가 그 화장실에 가 일 볼일 보고 있습니다. 거기 너무 신기하고, 야, 세상에 이런 변기도 다 있구나 하고서 대한민국은 정말 이런 좋은 나라에서 내가 사는 게 쨍까 정말 너무 좋고 어떤 데 막 부두사고 있잖아. 야, 정말 내 행복하구나 하는 생각에 그걸 보고 많이 놀라고 음, 어떤 때는 감탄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화장실 많이 사용해 봤겠죠. 그렇지만 저는 처음 그런 화장실에 가보다 나니까 너무 놀라고 너무 신기하고 세상에 이게 물도 안 사용하고 이렇게 거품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이런 화장실도 다 있고 이런 변기가 있구나 하고 저는 처음으로 목격하고 처음으로 느꼈습니다. 전 정말 너무 너무 신기했습니다. 그래서 음 제가 오늘 이거 화장실 이거 변기 이거 주제를 한 게 제가 그 정말 놀라고 신기해도 신기했지만 변기가 이렇게 가지가지 모양도 닳고 거의 그 형태는 비슷하지만 그 사용하는 용도가 그 물 내리는 것도 물 이렇게 이거 틀었다 막았다는 것도 다르지 않습니까? 비데를 쓰는 것도 다른데 그 화장실에 물 하나도 붙지 않고 제절로 거기 내려간다는 게 그 거품으로 의해서 내려간다는 게 저인된 그게 너무 신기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 신기한 이야기를 <laughs> 제가 오늘 이거 주제를 했습니다. 그래, 너무 행복한 나라에서 이렇게 신기한 것만 자꾸 자꾸 목격하니까 저희는 매일매일 신기하고 새록새록한 일이 너무 많아서 사실은 이거 어, 주제를 만들어 놓은 지는 오래인데 오늘 또 이렇게 생각나서 이 주제를 올리네요. 아, 여러분 어, 제가 아유, 우선 온지 전 사 년이 됐는데도 저렇게 아직도 이렇게 뭐 모르는 게 많은가 하는데 저희는 아직도 너무나도 모르고 신기한 게 너무 많습니다. 이 신기한 그 변기, 수세식 변기에는 저는 한국에 금방 왔을 때 있은 이야기입니다. 예, 화장실에 대해서 주제를 이야기하는 분들이 많지만 저처럼 이런 수세미 화장실에 들어가 본 분들이 혹시 탈북민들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들어가 봤으면 음, 그분들도 아마 저처럼 똑같이 느꼈을 겁니다. 아, 여러분 오늘 그래 어, 수세식 그 변기에 대한 얘기를 간단히 이야기했습니다. 어, 감사합니다.